오?
근데 이거는 살려고 쓴 거, 살려고 쓴 거!
약점, 약점, 약점. 이게 제우스의 피오라죠.
이거 큰데요?
아이고.
형들, 형들, 아, 형들이라고 안 해. 야야야, 여기 이겼어. 하고 싶은 거 그냥 천천히 해. 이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제우스를 만든 거야.
아, 제우스 아빠요?
아니, 아니.
제우스 아빠인 줄 알았는데? 아, 제우스 어머니세요? 아, 나 제우스 낳으신 줄.
제우스 팬이요. 네. 제우스 팬이요. 난 T1 경기가 근데 재밌는 게,
응.
두 번째 매치로 넘어갑니다.
물론 내가 T1 팬인 것도 있지만, 이 굳어진 메타에서 유일하게 좀 밴 픽이 좀 색다르고 재밌고 한 팀이 또 T1이야.
맞습니다. 아직도 생생해요. 작년 그 역대급 소리를 들었던 그 월즈 결승전 리매치. 네. 물론 선수들이 좀 변하긴 했지만
뭐가 나올지 기대되는 팀이 T1이야.
그치, 그치.
그만큼 T1과 DRX가 붙었을 때 그 엄청난 여파가 있는데 지금 몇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서 많이 다릅니다.
아니, 칼리스타 서포 같은 거 이제 사실 막 노틸러스? 아니 노틸러스 뭐 애쉬 이런 건 순해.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 팀명은 똑같은데 진짜 몇 달 전에는 그 세계를 양분하는 두 명이었잖아요.
오늘 뭐 보여주려나?
두 팀이었잖아요.
자야?
그렇죠. 롤드컵 같은 경우에도 저도 정말 재밌게
자야 좋지. 이번에,
아, 자야 서포트.
봤는데 정말 그때 당시를
예.
나도, 난 원딜이라고 생각 안 해봤는데, 지금 누가 원딜이라고 생각해?
호령했던 것과 다르게 폼이 좀 안 좋은 팀이 하나 있거든요. 오늘 꼭 노력해.
예. 두 팀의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먼저 T1입니다.
웁스 잠이하지 않겠니?
네, T1 제우스,
약간 누구랑
근데
오너, 페이커,
싸웠는데?
아니, 제우스 선수가 원래 늦잠 자는 버릇이 있는데 이게 그 주말 경기 땡겨져가지고 약간 호재가 아니 악재라고 들었거든요.
구마유시, 케리아로 출전하고요. 중간 과정에서 한화생명한테 한번 결승에 붙잡히긴 했어도 기본적으로 그냥 지금 LCK 내에서 가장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다고 봐도 무방.
하지만 웁스는 항상 해. 잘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바라는 거?
DRX에겐요. 요즘 DRX한테 강조 포인트는 그래서 거의 매 중계
DRX가 경기력이 좋아지고 T1이 이기는 거.
와, 근데 저번에 딱 이거 한화생명전에서 이 얘기하고 바로 한화생명 2대 났는데.
때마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팀의 팀명, 선수들의 네임 value, 그리고 라스칼 뭐 이런 식으로 갈 때가 많거든요.
<laughs> 1세트 때, 내가 바라는 거? 한화생명이 최고의 경기력인데 T1이 그거 이기는 거 했다가 최고의 경기력으로 졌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 방면에서 돌아가는 캐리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고
케이틀린 할 거야.
케이틀린 있는데?
맞죠?
근데 우리는 서포터
우린 서포터 돼?
이게 바루스가 남아있기는 한데 요즘
돼?
<laughs> 아이, 그게 진짜 말도 안 돼.
바루스가 이번 업적 인해서 이제 내려가긴 했거든요.
아니, 서폿이 왜 되냐고.
우리?
T1이 선택지는 있어요.
진 캐틀 하면 누가 서폿이고 누가 원딜이야?
웬만하면 케이틀린이 T1 높은데.
아, 어지럽다.
그렇죠. 아니면 뭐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이스 뽑든가 그냥 그래도 캐틀.
케이틀린.
케이틀린 세주아니
아, 제이스
럭스 세주?
남는 픽 중에
괜찮아.
세주?
굉장히 좋은 픽이고요. 서포터를 사실 돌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상체로 가면
아니, 무조건 럭스 나와야지 여기는. 아, 근데? 아, 재미없어.
아, 이걸 그냥 럭스로 가주네.
그리고 여기도 남는 정글 역시나 50바이 특히.
재미없어졌다. 아, 재미없다.
아, 이게 그거야.
<laughs>
너무 매운맛을 많이 보여주니까.
그래.
조금 더 후반을 본다면 50 쪽으로 가도 되고
아, 근데 럭스, 원래 럭스가 맞아.
맞아, 이건 맞아.
아, 그래. 아, 그리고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신경을 많이 쓴다면 바이로 가게 되는데
T1 입장에서도, 팬 입장에서도.
같은데요. 제우스의 제이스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제이스 일단 밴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제이스, 아지르.
실제로 양쪽 다 제이스가 섞였을 때
그 두 개가 같이 주는 게 진짜 말이 안 되거든.
근데 아지르는 선픽할 수도 있으니까 사실.
대치구도에서 힘이 엄청 좋은 조합 간의 대결이라
제이스.
제이스?
피각을 안 주는 법을 또 선수들이 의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아, 제이스 잠 깼다 이제. 재밌어졌다 이제.
어쭈, 크산테를 해?
좀 때려 넣는 이런 장면도 나오고
아, 토르빅 좋아요.
이러면 좀 캐리와
트로이 좋아요?
네, 좋아요.
대치 쪽에 힘을 줄 수 있는 빅토르 그리고
트로이 좋죠.
페이커의 토르빅은 다르거든요.
라인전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나르 쪽으로.
근데 나르가 더 낫지?
이런 게 제일 무난하긴 합니다 지금.
피오라?
오?
오, 그래서 무난하지 않게 사이드에서 좀 더 힘을 주겠다는
잠 깨긴 했다, 야.
그냥 깼어.
거죠.
아이, 오픽은 항상 재밌어, T1의 오픽은.
실제로 바이가 상대한테 이제 피오라를 고르면 사이드 쪽에서 힘이 좀 많이 붙이는 챔피언이 세주아니밖에 없어서 아칼리 고르기에 굉장히 적합한 밴 픽이긴 했고요.
근데 이거 그냥 딱 T1 ban pick. 왜냐면 bottom에서 초반 벌어주고 중후반에 그냥 value 높은 픽으로 그냥.
자, 그러면 T1과 이에 맞서는 DRX. 자, 두 팀의 대결 첫 번째 세트 완료됐습니다.
T1이 좋아하는 밴 픽이긴 해.
아칼리 빅토르 서로가 파밍하면서 늦게 올라오고 top도 마찬가지고 큰 변수가 없는 것 같고 근데 bottom은 바로 킬각이 이거든요.
그 저번에 케리아가 인터뷰했거든. 우리는 그냥 bottom 초반에 bottom에서 벌어주고 후반 중후반 상체 넘기는.
예. 아, 이승하면 됩니다.
아직 가시권이긴 해.
지금 위험한 6위 그쪽에
어.
근데 T1을 잡긴 해야 돼.
치열하거든요. 제발 이겨보자.
그래야 신호탄이야.
여러분의 부적이 통하기 바랍니다.
<laughs> 아, 그게 지금 뭐 약간 다른 팀들 신호탄이야?
그렇죠. 반대로 T1은 플레이오프는 중요하지 않죠.
그러니까 잡을 거면 제일 센 놈부터 잡아야지.
사실
반드시 이기기 위해서 푸는 bottom 듀오다 보니까
근데 또 이제 케리아 아까 켈린이 오늘 1경기 그 럭스로 받았잖아요.
일단 그나마 눈에 좀 들어오는 게 있다면 역시 페이커의 유체화인 순간이동이 없는 때문에
원래 원조는 이제 케리아가 럭스로 그냥 다 가둬가지고 Q 다 맞춰가지고 어.
예전에 케리아럭스 진짜 개질이 Q 다 맞춰가지고 그때 와 무슨 저걸 다 맞춰 이랬던 거 기억나는데, 근데 그 판 졌던 거 같은데요?
이 게임에서 매우 중요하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지난 경기였나요?
아, 이겼어.
테리
그 저기
POG 맞았어.
없어도 빅토르의 빈자리를 느껴지지 않는 그런 운영을 보여줬던 페이커기도 한데요.
2차 타워 앞에서 Q 일직선으로 두 명 맞춘 거 기억나.
오늘은 어떨지.
그니까 그때 이겼어.
보통 캐리어 그렇죠.
될 것 같고요.
1레벨
와, 이게
와.
회복해서 잠시 카르마가 강합니다.
구마유시긴 해.
아 근데
네. 구마유시 케이틀린으로 져본 적이 없는 남자입니다.
오.
아, 이게 또 이렇게 1레벨 밀려버리면
져본 적이 없는 남자?
벌써부터 왼쪽 오른쪽을 싹 피해서.
어라라? 너 뭐해? 너 뭐해?
너 거기서 뭐해? 너무 많이 오셨는데요?
너 뭐해? 너 거기서 뭐해? 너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
베릴님 거기서 너무 많이 와.
거기서 뭐해?
아, 베릴.
아이고.
이게
아,
와우.
미니언을 푸시하는
아이고.
헤드샷까지.
쪽에 스킬을 맞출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좋아. 그냥 맞추는 거야 우리는.
아이고.
아마 이렇게 하면 탁 피해주고, 그치.
딜과 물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벌써 갔네?
이걸 다시 그치 그치 한 대 두 대 그치.
그런 얘기가 있긴 해요. 방금 정타
좋다 좋다.
아이고, 카르마 Q 어디다 써.
나왔지만 근데 또 팀들 입장에서도 밴 픽 하다
인정. 어우,
아, 까비.
보면
피해주 그치.
어우.
다 받을 수 없다 보니까 그런
근데 이게 다 피할 수가
살짝
현상이 나오긴
없거든.
맞고 살짝 맞고 때리고, 그치.
하는 거거든요.
살짝 맞고 때리고.
여러 가지 딜레마들도 있긴 하는데
텔맞대가 좋아 또 이게.
플레이를 해주면 제우스 선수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야,
어우.
어우, 맛있어.
뭐 오던지 이게
이런 느낌인데요?
하, 진짜 미쳤다, 진짜.
실제로 바이가 와도 좀 애매하네요, 이게 각이 지금.
이거 펜싱을 그냥 협곡에서 하시네.
그래도 불러야 되는 건가요?
와, 근데 제우스는 진짜 폼 언제 안 좋아지냐?
네, 그래도 와기는 와야죠. 이게 여기서 안 풀어주면 라인전이 진짜 같고
근데 이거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바이가 피오라 진짜 싫어하거든?
채워요, 제우스.
이거 응수 심리전?
응수가 지금 4초 남았습니다.
근데 애초에 Q 때문에 안 맞을 듯?
와, Q 거리를 안 준다?
일단은 바이 뒤로 빠질 때까지 드리블.
와.
와, 애초에 응수 쓰지도 않겠다.
이거 뭐 싸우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응수 타이밍을
근데 오히려?
와, 이거.
맞춰서 일단 피하긴
와.
오, 그냥 이렇게 빠지면 되죠?
피했는데
그니까.
오케이.
이게 근데 우스긴
야.
그리고
해요.
이거는 좀 위험해 보이는데?
W.
아.
우리 점멸 없어도 잡아. 여기서 그냥 계속 때리면서 가면 돼요?
그리던 제우스. 어이구, 예.
아이고.
애초에 피오라가 그냥 그 상태를 많이 때려놨었기 때문에 저게 개무용이 되는 상황도 아니었고요.
맞아.
그렇군요. 피오라가 그래서 유체화도 안 쓰고 천천히 했어요.
와, 저 BDF 그냥.
와, 눈물
와.
너무 침착하게
나요.
예.
받아냈죠.
어제 베란다 쪽 갔다 나왔어요.
와. 와, 여기서?
와, 여기서 Q 맞추는 게.
세주가 위에 보였기 때문에 좀 나가봤는데
와.
아이고.
아, 이렇게 맞으면 캐틀럭스 레벨 떴을 때 그냥 무조건 죽거든요.
심지어 투망 딜 안 들어간 거야.
투망 딜 들어가기 전이야. 투망 평타 딜 들어가기 전이야.
좌우에서 연달아 들어가니까 그냥 죽어버려.
아, 좀 많이 불편해졌습니다, 상황이.
할 수 있어, 얘들아. 포기하지 마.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
아, 오늘 저도 응원해주는 거 아니었어요?
DRX도 미드에서 페이트가 아칼리 궁각도 무난히 성장은 하고 있으니까요.
아, 아니야? 뭐 맘대로 하세요. 네.
그리고 헤르메스가 지금 드리블 성장하고 있는데
응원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응원을 할 필요가
아,
아칼리가 뭔가 돌아다니면서 활약할 수 있으면 아니면 뭐 킬
없어.
6레벨 찍기 위해서 슬쩍 미니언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죠.
네.
여기서 올려서 찍었어요.
와, 이쪽으로 당겨서 먹는 거야? 그래서?
와,
와, 디테일
치기가 어려워
디테일.
뭐야?
보여서
일부러 다이브까지 보기 위해서 피 빼는 거거든요.
야, 저 다이브 설계인데? 저 이렇게 해서 필 까놓고.
와, 디테일 봐, 뭐야? 그냥 궁 날리면 바로 그냥 맞으면 바로 죽어?
맞으면 그 자리에서 갑니다.
어,
와.
오, 근데 먼저!
오!
맞아요. 일단은 러브샷은
오!
근데
교환했고요.
오!
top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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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수 심리전 성공? 근데?
이게 마무리 데미지까지가 과연?
살아가겠죠? 그쵸? 어. 오!
맞았어!
오케이.
와, 저게 Q가.
이게 우스야, 이게 우스.
어?
오, 이건 아닌데, 이거.
와! DRX!
아니
오!
괜찮아?
좋은데, DRX?
좀 많이 힘들어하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호수비를 했고요. 미드 쪽에선 아칼리가 좀
<laughs>
괜찮아.
끝났었기 때문에 그것까지 이용했는데 문제는 T1도
아, 근데 뭐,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이거 전령까지 안 주고 싶은 거긴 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먹었다잉.
아래쪽 움직임도 좀 홈무빙이 될
와, 심지어.
아, 근데 아칼리가 여기서 킬 먹은 게 조금.
뻔했는데 다행히 잡은 탕으로 추가적인 이득 챙겨갑니다.
풀궁? 와. 이거는 베릴이 좋았다.
아칼리의 킬은 또 의미가 있죠.
아, 저기서 럭스 그 Q 그 속박 지속 시간이 10초만 더 길었어도 그냥 다 잡는 건데.
그래도 라인전을 지금 되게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top에서 피오라 못 잡으면 진짜 아쉬웠을 것 같아요.
10초가 길면 안 돼. 뭔지 알? 어?
그러니까.
어?
어?
페이커까지? 근데 오히려 케리아를 녹인다?
아니 저거 카르마? 카르마?
케리아 노플이니까?
카르마? 이지 이지?
와, 그 와중에?
오케이.
와, 그 와중에 무빙 강제해서?
대마시안 날렸어요.
와, 그 와중에 럭스로 궁 무빙 강제해서. 근데?
이거 와요.
근데 안 되지 않나?
네, 매섭습니다.
와요. 근데 이런 난전 속에서 피어나는 이 T1의 운영과
DRX도 어떻게 풀어가고 있다고 할까요?
어?
네, top에서도 잡진 못했어도
교전이 또 이제 좋아요, 이제.
top 두 칸?
그래도 크산테가 좀 편해지는 효과는 있었으니까요. 이런 것도 의미는 있고요.
어?
네.
DRX 왜 저래?
근데 아니
에이, 설마. 설마 여평에.
그 억지 위기감 조성하지 마세요. 전혀 위기가 없어요, 근데 지금.
<laughs> 설마 여평에 너네 최고점 보여주고 우리가 이긴다?
그리고 계속 강조해 주시지만 아칼리라는 챔피언이
이벤트?
오히려 좋아. 우리 최고점 더
아, 그래?
교전이 워낙에 세서
끌어와, 끌어와. 더 와, 와, 와.
아, 오케이.
더 와.
네, DRX 좀 자신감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타 지면 진짜 사고인데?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순간이동 없는 빅토르의
어우, 카르마딜 왜 이렇게 세?
우리는 안 져야 될 때 안 져.
그 중심의 운영이 되게 T1한테도 핵심이
근데
이겨야 될 때 이겨.
되었거든요.
지금 약간 앉아야 될 때가 아니긴 해. 뭔 느낌인지 알지?
살짝 쳐도 될 때야?
<laughs> 살짝 쳐도 될 때야, 살짝 쳐도 될 때야.
살짝 쳐도 될 때야?
이럴 때 지는 게 또 T1의 묘미거든? 근데 크산테가 좀 맞추기 어렵다고 하더라고.
그게 좀 막혀서 또 저게 너무 노골적으로 하자니 상대도 같이
어려워, 어려워.
나는 잘 맞던데.
힘을 주면 이제는 좀 저항 능력이 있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럴 수 있어. 근데 잘 맞을 수도 있는 거야.
아, 그치. 난 챌린저가 아니니까.
사람마다 이제 또 이제 상성이 있는 거지.
네,
너가 그 상태에서 상성이 안 좋나 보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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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도 캐틀럭스가 여전히 bottom 유지하고 있으니까
너의 눈이 그 상태에서 상성이 안 좋나 봐. 오.
어우! 크산테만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던데?
알지?
계속 포탑까지 얻어내야죠.
맞추고 피하기.
마피?
마피.
가부까지.
마피?
마피.
마피? 마피 좋지. 마피 근데 약간 단어 어감이.
오.
오, 근데 나 집에 안 간다 왔어.
그냥 생으로 대교할 때 좀 압박을 최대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칼리가 순간이동을
어우.
어이구.
쓰게끔.
생딜교.
이게 시간이 어중간하게 끌리면 미드
아칼리 텔 있는데?
아칼리가 더 세요.
없이 싸움 때문에 네.
아칼리 텔 있어. 빅토르 mana 없는데?
그래서 이러면 용을 빼야죠.
이거 주는데?
근데, 돈 상관없어?
그냥 주는 게 맞나? 아, 근데, 아, mana 채웠어.
그래도 mana를 다시 좀 어느 정도 leveling을 통해서 채워왔거든요.
좀 더 채웠어?
근데 이거
그냥 강타 싸움?
오, 씨.
오, 이게 바로, 근데 이거를 살려고 쓴 거, 살려고 쓴 거!
오? 약점, 약점, 약점.
이게 제우스의 피오라죠.
이거 큰데요?
아이고.
형들, 형들! 아, 형들이라고 안 해. 야야야, 여기 이겼어. 하고 싶은 거 그냥 천천히 해.
피해 먹었다는 거?
야야.
Top die.
아, 그럼요.
<laughs> Top die.
형이라고도 안 해. 형이라고도 안 하고 그냥 야, 이겼다.
맞습니다. 1대1 이기면
잡았다. 뭐 이런 느낌이지 뭐.
잘한다.
더 힘들거든요.
잘한다잉, 제우스 잘한다잉.
네. 가면 갈수록 1대1.
너무 잘 컸어, 피오라가.
이게 이미
그니까. 아니, 일단 두 번을 흘리면서 저렇게 한 게 말이 되나?
딜교가 좀 잘 안 돼서
이미 좀 힘든 상황이 왔었고
아이고.
아이고.
포탑으로 끌고 갔던 것도 아니고요.
씨, 아니.
그렇죠. 예.
그치, 포탑으로 끌고 갔으면 몰랐지.
잘한다.
선수가 봤자 역시 싸움과 똑같습니다.
근데 원코가 나왔었는데, 그 상태는.
뭐가 됐든 아칼리의 힘이 있다는 거는 그나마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됐냐.
어이구.
아이고.
다행이겠지만 네.
떨어지지는 않으니까 네, 그 부분 최대한
예.
바로 30개 차이 나는데?
믿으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는 거 좋습니다.
아, 용도
안 보였어, 게임에서. 근데 지금 거의 top이었어.
그래도 지금 잡습니다.
어.
와우, 너
라고 하자.
다 잡았어, 근데?
근데 Q를 안 맞았어. 카르마가 Q를 못 맞췄는데?
안 돌아오는
다음
와, 근데 잡긴 했.
위에도, 위에도, 위에도?
근데 이거 위에가 좀 그거거든요.
설마, 잘 큰 제우스?
자, 잠시만요.
잘 큰 제우스?
그렇죠!
아.
가지야!
이러면은 피오라의 힘이 나와요.
럭스가 언제 왔어? 언제 왔어, 너? 언제 왔어?
이렇게 되니까
아이.
와, 피오라 점사했는데 안 죽는 거 봐.
결국 아래쪽에서 DRX의 노림수는 굉장히 좋았었는데 피오라가 힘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
빅토르 점사하는 게 나았을지도.
피오라가 점사를
아.
피오라?
당했어도 살면서 또 역습각이 나와서 맞습니다.
오히려 좋아. 나? 나 맞으면서 성장해. 더 때려줘, 더 때려줘.
버렸습니다.
아, 약간 맞아요, 맞아요.
마조야, 그냥?
약간 더 때려줘, 더 때려줘, 더 때려줘.
피오라 자체가 코어템이 하나씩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전투력이 엄청났었고요.
나한테 스킬 다 써줘. 근데 나 안 죽어.
아, 그래서 상태도 싸움이 달랐고요.
이게 근데 우스긴 해.
자, 구마유시 끊겼는데 나름 이렇게 또 상태가 됐습니다.
진짜 도라이다, 쟤도 진짜.
긍정적으로. 그렇죠.
근데 이적도 있었고
와, 근데 스킬 진짜 다 맞췄는데 너무 잘 컸어.
그것도 맞아.
피오라가 심파자가 쓴 상황에 피 회복량이 엄청납니다.
아유, 어유,
아, 예. 그래서 피오라를 빨리 녹이면
와, 그 와중에.
어유, 피 차는 거 봐라.
보시다시피 빅토르는 그냥 놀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유.
하루 종일 프리드해 놓고 있는 세주아니가
와,
그러니까 이게 LCK가 top이 좋잖아.
엇박시스가 들어가니까. 맞죠? 예. 딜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 top 중에서도 top.
자, 시간상으로 이게 좀 먼저였습니다만
아, 그래서 이게 안
근데
아마
맞았어요.
이거는 구명 잘못이 아니야.
위쪽을 전령쪽을 좀
내 잘못이야.
왜?
내가 <laughs> 바루스 안 보인다고 해서 그래.
보다가 당한 것 같아요.
화난 거야, 덕담 듣고.
예.
죄송합니다, 덕담씨.
빠른 길을 가려다가 안전한 길은 아니었습니다.
죄송해요.
바루스 30개 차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자마자 그냥 바로.
아, 바루스 잘 안 보였다고, top이었다고 하자마자 그냥.
캐리어가 전령까지 갔고요.
아니, 어떻게 잡아 이거.
2대1. 근데 이게 들어서 와, 저는 이번 게임이 또다시
바이 입장에서 난감하거든. 저 새끼 응수도 있고 Q도 있고 안 죽어 그냥. 근데?
그렇다고 안 봐주면
자주 나오진 않지만 요즘
그래.
혼나.
근데 궁 맞추고 Q 맞추면 뭐해?
꽤나 자주 나오는 top carry 양상으로 지금까지는 이게 DRX가 뭐 아래쪽에서 플레이 그래도 꽤 잘했다고 보거든요.
심파로 피해복해 안 죽어. 그냥 오히려 역관광 당해. 그냥 정신 나가버리거든 진짜로.
가만히 냅둘 수도 없어, 저거, 지금.
그러니까 바이 할 거면 피오라 밴하고 해야 되거든.
치고는 방어가 좋았고 예.
근데 피오라를, 밴카드에 피오라를 빼?
미드 정글에서
이거 뭐 말이 안 돼.
그니까 정신 나가버리는 거야.
근데 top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는데 거기서
얘 왜 피오라도 잘해? 이 얘기 나오는 거거든.
그치.
성과도 안 나오고 역으로 계속 당하니까 예.
자, 저거 전령 맛없게 만들겠다.
이게 심지어 50이면 그래도 어떻게 피오라 견제가 되는데 바이를 보고 거잖아요.
아이고 마음이 아파요.
근데 바이는 사실 피오라한테
잘 큰 피오라가 한조 때도 대박 치고 막 이래버리고 저 피오라는 장기적으로
저 2판 피오지? 그냥 일단 피오라요.
10인정.
봐도 문제예요.
1300 골드.
어차피 누군가 막아야 되니까. 그렇죠. 결국에 뭔가 DRX가 힘이 연결돼서 게임이 될 뻔도 했는데 그게 다
와, 근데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게임하지?
이게 매판 잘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그지?
이게 그러니까 상수라는 말이 극찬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피오라가 지금 당장 용한타에 합류해볼 대응을 해줄 수 있어서
그래서 롤에서 항상 어느 팀에 누가 상수다란 말이 극찬이잖아. 사실 컨디션이 어떻게 항상 좋아. 근데 제우스는 항상 좋아.
말이 안 돼.
아니 안 좋을 때도 잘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잘해.
답답할 것 같아요.
맞아.
그래도 한번 크산테가 그래도 타이밍이니까
분명 오늘 아침 그 입장할 때 표정이 약간 잠에서 덜 깬 표정이었거든.
용 하나 먹고, 용 하나 막아보자.
작업 들어왔고요.
어?
아, 지역에 그래도 잘 받아줬어요.
그치, 잘 풀려.
역으로.
럭스풀. 근데 럭스는 원래 그냥 풀 빠지고 시작하는 거야. 원래 럭스 어쩔 수가 없어.
있었는데 일단 서로 공격.
저는 뭐 사소해?
그냥 럭스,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그러면 DRX 입장에서는
아, 근데 피오라가 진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거의
자, 먼저 치세요. 먼저 치세요.
너무 세가지고
쳐보세요.
약간 날파리처럼 게임하고 있죠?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래도 일단 아직까지는 한 타임이 좋으니까 크산테 아까 이 타이밍 정말 세거든요.
여기 오른쪽에 제우스, 왼쪽에 본대. 거의 그 뭐지? Uneducated 오른쪽에 100만원 그 노래 있잖아요.
<laughs> 예? 그게 뭐야?
그런 느낌이죠, 사실 지금.
강타 싸움, 강타 싸움?
자, 아이고 까비.
일단 이용 먹었는데?
이러면
근데, 여기 뚫는다고?
중력장, 중력장.
근데 호응이 안 되는데?
구마유시, 구마유시. 아, 이거 크로코, 오, 크로코.
아, 망했나요?
오.
근데 잘
근데 저기 앞에 날뛰고 있거든요, 제우스 선수.
망한 것 같은데요?
날뛰고 있어요.
아이고.
이야. 그냥. 아니, 뭐 저런 선수가 있어.
너 누구? 나 제우스.
제우스가 좀 조용한 거 아니냐 이런
아니, 이거는 너 누구 묻지도 않았어. 그냥 나 제우스야 이러면서 다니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너네가 날 무시해?
내가 누구야? 나 제우스인데 이거는.
너네 날 무시하고 본대 뚫어? 나 제우스인데?
그
은근히 아니고
미쳤다.
유퀴즈에 페이커 나간 거 봤어요?
아, 봤죠.
그때 조세호가 내가 페이커면 막 거리 다니면서 내가 페이커야.
상대가 앞으로 돌파하려고 하니까 이거를 제우스가 계속 들고 있다가
그거 그냥 롤 협곡에서 하고 있어. 내가 제우스야 하고 있어 지금.
아, 야, 미쳤어. 그냥 혼자 다 해, 그냥 게임을.
일단 피오라 무시해. 앞으로 뚫어!
야, 앞으로 뚫어. 근데 나랑 봐?
아, 나 여기 있는데?
나랑 봐? 나 여기 있는데? 그냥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유체화 키고 그냥 1마리 고민 없어. 나는 들어가서 싸워.
통.
잘 잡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떠, 그냥.
와, 그냥 응수 맞추고 그냥 너 뭐 할 거야?
뭐 다.
나 여기서 응수 쓸 거야.
잡아보던가, 잡아보던가.
와, 들어왔어?
어떻게든 들어봤지만 케리아의 예측도 굉장히
나는 여기 나갔어 이제. 너 잡으러.
와, 이거 안 달아, 피가.
어.
피가 계속 차.
결국에 저렇게 괴물이 돼버리면요.
한타 할수록 강해져.
똑같은 사이드를 다 해요.
한타남이야, 한타남, 그냥.
한강남.
한강남?
근데 저 잘 큰 피오라가
한타에 강한 남자?
아니, 한타 할수록 강해지는 남자.
아, 한타 할수록 강해지는 남자?
한강남.
한강남?
그러니까 상단 이동을 통해서 사이드 압박을 좀 더 할 수도 있었을 거거든요.
오!
네.
아이고, 아이고, 풀, 아이고, 풀, 오, 오, 오히려.
잘 피했어요. 기사 좀 왔다 갔다. 근데 결국에 피오라가 일종의 2인분, 3인분 역할로 날개 운영을 해주면
오, 덕담도 좀 좋아. 느낌 있어.
좋아, 덕담 화이팅!
빅토르가 순간이동 없는 것도 티가 안 나요.
그래?
덕담 화이팅! 아,
와우.
왜냐면 T1이 그냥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모든 선수들 화이팅! 그 와중에 나는 T1이 승리하면 좋겠다, 이런 거지 뭐.
본인들이 선택을
나는 DRX 잘했으면 좋겠어.
난 DRX 생각보다 고점이야, 이 정도면.
있는 가운데는 내성이 좀 있었을 텐데 지금은 선을 넘어서 상대가 이미 흡혈템도 갖춰졌고
와, 나는 롤 하면서 좀 사람이 부지런한 게 중요하다 생각해. 저기서 그냥 일반 사람이었으면 저 부시 왜 들어갔다 나와. 그냥 계속 때리거든, 여기서.
계산이 있어야 되는데 칼강을 했더니 쓸 수 있게 뒤로 빠졌죠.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제우스를 만든 거야.
아, 제우스 아빠요?
돌아가는 아칼리.
아, 제우스 아빠인 줄 알았네?
아니, 아니.
아, 제우스 어머니세요?
제우스 팬이요.
아, 나 제우스 낳으신 줄.
제우스 팬이요. 네. 제우스 팬이요.
<laughs> 우리 아들을 이렇게 큰 거야. 뭐, 거의 자랑을, 아들 자랑을 하시네.
오히려 만약에 제가 제우스 아버지면 이렇게 잘 안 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겸손하죠.
아, 그래.
손흥민 아버지 인터뷰 못 보셨어요?
아, 겸손하시죠, 겸손.
우리 흥민이 월클 아닙니다.
아, 우리 흥민이 월클 아닙니다.
하는 거죠.
월클 맞는데, 근데?
맞아요, 근데.
<laughs> 월클 맞을 텐데?
이렇게 많이 뺐는데도 이런
야, 케리아가 럭스 하니까, 이런 거.
오, 이거 부여왕이 빠지고, 근데 여기서
이 딱 걸렸는데? 평? 근데 데미지가 살짝?
풀 빠지고 죽었어. 풀 빠지고 죽었어.
럭스의 바이기 뺏기?
뺏었지, 뺏었지.
바론을 치기에는 궁극기가
와, 맛있게 뺏었다잉.
야.
없어서 조금 힘들 것 같고.
근데 그 궁으로 바이기 뺏기 보여주려고, 와, 근데 진짜 저런 스토리텔링이 미쳤어.
근데 페이커 없는데 뭐 할 수 있지?
궁으로 바이기 뺏기 보고 싶어 하면서 이제 저기서 빌드업 페이커가 그냥 한번 이렇게 해준 거지.
어우, 그니까 약간 바이게 뺏기는 걸 보여주려고 죽은 거다?
보여주기 위해서. 바이기 뺏기 보여주려고.
아, 그치.
제일 중요한 궁극기 두 개가
너네
그, 페이커는 450원이긴 해.
빠져가지고
서폿과 정글의 그 강타 싸움 보고 싶어?
맞습니다. 이제 다만 워낙에 그 빈틈을 T1이 잘 찔렀네요.
하는 거 보여준 거지.
억바 지리네, 그냥. <laughs> 억바 지리는데?
지금 근데 사실 지금
근데 나 제우스 어떻게 할 건데? 용?
되면 자연스럽게 라이너가 날개 쪽을 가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불안하지가 않아. 약간
근데 그거 알아?
빅토르는 애초에
나도야.
그러니까 장기하 노래했잖아.
<laughs>
부럽지가 않아가 아니라 불안하지가 않아.
약간. 그러다가 맞아야 되는데. 이래서 벨트가 부여왕 상대로 좋긴 해.
한번 저걸로 빼주고 들어가는 거.
와, 근데 콤보가 일단 좋긴 하다.
아. 풀 빠지고 준 게 아쉬워. 원래 페이커 빅토르는 공식이 앞을 받고 딜 넣는 거였거든.
그치. 그 앞으로 가서 무빙 다 채우고. 그 요즘 불독 선수가 되게 그걸 많이 보여주더라.
근데 이번에는 유체화로 앞으로 가면서 딜 넣겠다. 그냥 보여주는 거야. 이거야, 이거.
요즘 불독 선수가 빅토르 잘 위협하니까? 아니, 내가 페이커.
저 부여왕이 유지되어 있는 상태로 어려울 수 있어요.
아이고, kiting 당한다.
사실 위협받진 않았어.
평. 아이고.
아이고, 부영 또 빠졌네.
일단 부영 뺐고. 근데 부영.
좋아, 좋아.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야, 덕담. 좋아, 잘하고 있어, 덕담. 하지만 우리 이커 더 잘하고 있어. 아, 우리 오너 더 잘하고 있어.
아! 느려.
느려. 아이, 우리 용 가볍게 먹어주고.
어떡해.
이미 전선이 밀려.
근데 약간 그거 알지? 피오라 약간 이악 물고 무시하면서 괜찮아 우리 할 거 하면 돼 우리 이겨 했는데 피오라가 <laughs> 이악 물고 무시하는 그 이빨 다 깨버리고 있어 지금. <laughs> 다 박살내고 있어 지금.
아니, 피오라가 한타에서 역할이 없다고? 그냥, 근데 나는 제우스야. 피오라 이기 전에 제우스야.
피오라는 이 유지력 싸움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라 몸이 약한 걸 이용해서 한 번에 터트리는 게 중요한데요.
그치. 600골드 붙었어. 근데 몸이 안 약해.
그러니까.
DRX 챔피언 구성이 CC를 맞추는 게 아니면 한 번에 터트리기가 어려워서
한 번에 못 터뜨려.
데미지가 다 약해서 데미지가 노딜이라.
그래서 조금만 더 하면 대치면 대치, 사이드면 사이드 부족한 게 없거든요.
치메를 갔네? 때릴까? Q로 때리겠다.
그래서 뭐가 됐든
한 대라도 더 때릴 거 보는 게 페이커 빅토르긴 해.
빅토르 원래 그렇게 해야 돼.
더 믿을만한 포인트는 많은데 뭐 반대로 DRX
빅토르 아버지세요?
아니야.
<laughs>
자, 아케인 또 열심히 봤거든요. 아케인 재밌. 아케인 시즌2 언제 나오냐? 더글로리 시즌 파트 2랑 아케인 시즌2 빨리 나와라.
연진아,
뭔가 좀 괜찮긴 해요. 예전보다는.
나는 오늘 T1 경기를 봤어.
이런 장면이 이제 놀랍지도 않아. T1 이기는 장면 놀랍지도 않아.
저렇게 피오라 잘 크면 다 하죠.
사라지기만 해도 뒤쪽에 압박을 받으니까요.
사기챔이야? 사기챔 뭐.
날개 한쪽이 너무 큰데? 이거 비대칭 아니야?
근데 그쪽만 한 거야.
아이고, 그래, 살아, 근데 텔이 있긴 해.
어? 자, 여기 근데 보고 있어. Q. 근데 위니가 죽긴 했는데?
근데 페이커 잡고?
근데 아니, 제우스 왔어. 제우스 왔어.
근데 제우스가 왔는데, 제우스,
제우스 왔어. 제우스 왔어. 제우스 왔어.
오, 야, 잘한다, DRX. 근데 이거 피해야 돼.
어?
아, 근데 거기 더 어딨어?
맞으면서 피했어.
거기 더 있어.
맞으면서 피했어. 아, 저기 있구나.
오.
카타테는 일단 활약하고 있고요. 제우스가 활약할 틈이 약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살짝 아쉬웠다.
근데 이게 상관이 있나?
네.
오.
치긴 좀 부담되고요.
오케이. 야, DRX 뭐 잘한다. 아니, 너네 만나면 다 진짜 각성 한 번씩 하네.
야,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 알지? 너 수능, 그러니까 고3 뭐 이럴 때, 그 수험생 때 수학 문제 이런 애들이 있어. 어? 3등급 뭐 2등급 3등급 이런 데인데 나 30번은 꼭 풀 거야. 약간 약간 나 어려운 문제 꼭 풀 거야 이러면서 막 그거 자꾸 매달리 그럴 때 막 승부 불타가지고 하는
아, 그치.
굉장히 좋아.
경우가 있어.
근데 이게 진짜 확실히 그 최강팀 만나면 이게 죽이고 싶긴 하거든.
이게 타올르거든.
이 새끼 얘가 게임 내내 그냥 제우스한테 쳐 맞아봐.
사람 심리상 이게 각성이 될 수밖에 없어.
집중력이 존나 살아나거든. 아, Q 맞았네.
Q 맞았지? 맞고 한 거야. 아, 뭐.
제우스 잡자? 근데 어떻게 잡을 건데?
어떻게 잡아, 어떻게?
아, Q가 안 맞았어, 심지어.
어떻게? 궁 써? 궁 써? Q 맞추고 궁 써? 자,
아, 근데 E가 삑 났는데?
와.
근데 와, 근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근데?
와.
우와, 저걸 또?
와.
와, 우와.
아, 오. 와.
아니, 저기 죽어주세요.
와.
와, 진짜.
야.
와, 진짜 말도 안 되잖아.
누구한테 킬 줬지? 크산테한테 줬지?
아니, 근데 방금은 진짜 도망칠 수 있었는데도 그 와중에 킬 갖고 온 거 봐.
맞아, 그냥 한 거야. 킬 갖고 온 거야.
와.
아, 두 명 잡아보고 싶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살짝.
아니, 그냥 진짜 잡을만 했어, 진짜로. Top라인은 로망이야. 일단 치자?
쳐?
치자 피오라 없고 적팀 용이니까?
자, 요즘.
아, 근데 이거 조금.
근데 이거 T1 팬들은 많이 맞아봐서 알아. 이게 바론이 되는 각인지 안 되는 각인지.
근데 된대? 된다? 됐어, 무조건 됐다, 무조건 됐다.
아닌 것 같은데?
해결해야 돼요. 그 안에.
이거 근데 되지 않아? 그 상태 1,000원 먹고 왔는데? 이거 맞아?
어? 근데 이거 제우스 왔어, 제우스 왔어, 제우스 왔어.
잠깐만, 구마유시? 잠깐만.
제우스가 와가지고 일단 바론은 안 됐고.
근데 제우스가 오긴 했어? 근데 한타 이러면 존나 도망쳐야 돼.
그거 알지?
일단 베릴 안 돼.
T1에 공식 몇 개 있어. 바론 앞에서 4대5 한타. 일단 한 명 죽어. 그럼 우리가 한타 이겨. 그 공식 나온 거야.
전에 DRX 보고 싶었던 건데.
근데 이거, 이거, 근데
근데 이거는 좀 봐야
안 돼.
이거,
돼.
있어서 강타 싸움까지 가는
뭐다.
바위도 있는데?
T1도 변수인데요.
해봐. 들어와봐.
없는 상태입니다. 네.
이거 한다고 끝까지 한다고? 진짜로?
끝까지 하지, 우리는.
이건가요?
고민을 좀 하죠.
뒤에 바이 있거든요.
오, 바위 있는데?
네, 바이가 지금 전면에 오지만 Q로 넘어갈 수 있어요.
크로코의 T1도 리스크 있어요.
근데 시야 보여주기? 시야 보여주기?
자.
근데 리스크 있는데 상관없다?
아니가
상관없다?
아, 그치. 싸움 전환. 우리는 이거야. 우리는 문제 많이 내.
<laughs> 잠깐만, 몰래 벌어달라다가 죽은데?
문제 많이 내.
그리고 몰래 벌어달라다가?
아, 문제 많이.
아, 이러면 바로 버스트.
우리가 돌 거게 안 돌 거게 문제 계속 내는 거지.
아,
야, 바론 이해도가 진짜 가장 높은 팀.
제우스.
정말 이 줄다리기라고 하죠.
공식이 몇 개 있다고요. 일단 바론 앞에 한 명 죽었어? 그럼 우리가 이긴 거야, 거의.
잘하네.
결국 DRX가 그 시야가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빨려 들어올 수밖에
미끼를 던져준 거야. 나 물어봐. 그러면 우린 다 와서 따먹어.
일단은 피오라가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걸어준 플레이는 굉장히 좋았는데 그 과정에서 이 페이트의 진입을 잘 받아냈고요.
이런 거지.
그렇죠. 그리고 아까 그 한 번 잡기도 어려운 피오라였기 때문에 당연히 또 스킬 빠져있는 상태에서 피오라를 막기가 어려워요.
그니까.
그렇죠. 네. 주요 딜러인 페이커를 잡기는 했습니다만 말씀하신 이 제우스를 막지 못하면 결국 한타는 굉장히 어렵죠.
지금
여기서 T1이 잘한 건 상대가 시야가 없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계속
계속 물어봐, 계속.
유혹을 했어요.
와, 바로 돌아, 그리고.
그러니까 그 상대가 체크하기 위해서 앞으로 갈 수밖에 없고
확실히 잘한다.
그러면 쟤네가 몰래 바론 치려, 몰래 바론? 우리 바로 가까워. 우리 집 앞이야, 여기.
<laughs> 어? 너 뭐해? 너 뭐해?
우리, 여기 홍대에서 약속 있어?
우리, 나 보고 있네.
근데 우리 집 상수야.
이거 <laughs>
바로 뛰어가. 상수야, 우리는 집이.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피하면서
신났네?
어.
어. <laughs>
아니, 우리는 우울해질 일이 별로 없어.
아, 그래, 그래.
우울해? 그럼 T1 경기 봐.
되면 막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럼 신나.
아, 그래, 그래.
뒤를 한번 잡아보나요?
잘하네.
이니시각을 한번
막 그 우울할 때 하늘을 봐? 아니, 우린 T1 팬은 아니야. 우울할 때 T1 경기 보면 돼.
한번 하겠다.
이라는
잠깐만.
자.
아, 일단 도망쳐?
일단 바이 위치가
아, 근데 못 도망쳐.
아이고. 아이고.
솔랭한다, 솔랭한다. 어디야, 너 어디야, 너 어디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오케이, 한번 봐줘.
그래도 이게
베릴도 위험하지 않나?
그 상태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합니까?
아이고.
아이고.
내성이 없단 얘기입니다, 이때는. 예. 누구든. 결국에
근데 DRX 잘했다.
잘했어.
DRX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것 같은데?
게임을 끝까지 망치는 겁니다.
한 세트 따볼만도 할 것 같아. 진짜 잘하면. 조금만 더 잘해보는 건 어때? 이왕 잘한 김에?
아, 그래?
까비! 아쉬웠다, 아쉬웠다.
오스야, 너 좋았다. 아, 위풍당당한 거 봐봐.
아, 진짜 잘한다. 아유, 제우스도 거북목이 조금 있네. 확실히 게임해서 그런지.
프로게이머들이 약간 현대인들, 내가 봤을 때 현대인들의 그 고질병이긴 해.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다. 맞아, 나도 있어. 건강관리 잘해야 되는데.
핵심이었다고 보는데
아, 근데 제우스는 진짜 폼이 꾸준하게 잘한다.
아,
갔던 거 그
네, 맞아요.
POG는 근데 없어요.
네, 이렇게 멋진 경기가 계속됐는데요.
말할 필요가 없겠죠?
POG는 어떤 선수가 받았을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laughs> 너무 근데 너무 제우스라서.
만장일치?
10!
11. 만장일치.
네.
만장일치.
10?
만장일치.
막 만장일치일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 말을 드렸잖아요.
반박시 로랄못.
bottom 쪽에 상대 1대1일 것이다.
그런 느낌이야 진짜.
반박시 게임 한 번도 안 해봄.
바이가 오는데도 계속 상대 top을 이겼습니다.
드리블 해주고 솔로 킬 장면 나오고 이 전령에서
아, 그냥 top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 이상을 했어 근데.
약간 그 게임 막판 하자 할 때 제일 재밌는 거. 치열한데 나는 존나 잘하고 게임 이기는. 그 top으로 할 때 하는 그 제일 재밌는 판.
비교가 안 되네요. 역시 올림픽
나 존나 잘 컸고.
원래 이제 솔랭 또 이런 판을 한 판 하고 싶어서 10판을 돌리는 거거든.
사이드 한 판, 사이드 다 팔리고 한타 다 하고
응수로 데미지 흡수 다 해주면서
그냥 적팀 오면 다 죽이고 11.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이거는 11명이 아니라 100명이어도
물론 다른 선수들 제우스 선수의 그런 말도.
반박시 로랄못이야.